반갑습니다. 생각하는예술가 그러나입니다. 자, 다들 즐거운 하루를 보내시고 계신가요? 설 연휴는 잘 보냈습니다. 저는 그냥 그러나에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연휴라고 사람도 조금 왔다 간 것 같습니다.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많이 안 다닌 것 같고 조금 적당한 것 같습니다. 아, 날씨가 춥습니다. 춥죠. 다들 진짜 감기 조심, 코로나 조심하시고, <laughs> 수도 관리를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저희 집에도 수도가 살짝 얼었다가 아침에 다시 녹더라고요. 제가 물을 살짝 틀어놨는데 이제 온수 쪽은 안 틀어놓으니까 온수 쪽이 얼었더라고요. <laughs> 찬물만 계속 나오고. <laughs> 자, 그러면 겨울 추운데 몸 잘 챙겨서 별일 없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나 오늘도 그림을 그리러 왔습니다. 자, 원래는 그러나 그림을 좀 열심히 그려보자. 새해 계획을 그렇게 세웠는데 <laughs> 저의 계획을 좀 충실하게 하기 위해서 그림 그리러 왔습니다. 저번 시간에 제가 파란색을 칠했는데 칠하다가 보니까 색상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조금만 칠해야지 하면서 그랬다가 이제 좀 많이 칠했는데 괜찮습니다. 어차피 여기는 계속 파란색으로 칠할 거니까. 오늘은 제가 몸 쪽에 칠하려고 합니다. 이 파란색 부분을 더 좀 한 번 더 칠해보려고 했는데 좀 더 말렸다가 여기 안쪽에 녹색을 잡아놓고 놓은 다음에 이 파란색의 진함과 색상을 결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일단 우선 여기 몸을 전체적으로 한번 칠해보겠습니다. 아, 시간이 제가 뭐 한 20분, 30분 느림의 미학을 찍을 때 정도 찍는데 그림은 얼마나 그릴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그릴 수 있는 만큼 그려보고, 색상을 제가 조금 다르게 연한색, 연녹색, 조금 더 진한 녹색, 조금 더 진한 녹색을 3개 준비했는데 이 3개로 번갈아 가면서 사사사 칠해주려고 하거든요. 자, 봅시다. 요거는 얘 부분, 얘는 일단 색을 좀 잡아주려고 합니다. 색을 잡아주기 위한 거라서 막 엄청 열심히 칠하진 않고 적당히 칠해주고, 적당히 이렇게 구분만 지어주려고 합니다. 다다닥, 다다다다. 약간 요 안쪽은 약간 유화의 그런 거친 느낌이 좀 많이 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좀 처음에는 도돌도돌하게 좀 유화의 그 층이 약간 표시될 수 있도록 한번 칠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한번 쭉 칠해 놓고, 다음에 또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안에 이제 들어갈 때 또 다른 색상이 들어가긴 할 텐데 일단 좀 올려 놓겠습니다. 제가 원하는 색상으로. 또 이렇게 또 이 지금 또 지루한 작업이 또 시작됐습니다. <laughs> 지금 이런 작업을 하면 좀 지루하긴 하거든요. 계속 이렇게 막 이렇게 쭉쭉 긋는 게 아니잖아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하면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다다다다 다다다다 이렇게 마치 이제 그 여자들이 화장할 때, 그죠? 파우치 이렇게 다다다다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다다다 하면 이렇게 피부결이 자연스럽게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저도 지금 최대한 물감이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 있게 유화의 느낌도 나면서 그걸 계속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두드려 주는 겁니다. 막 진하게 이렇게 쭉 걷는 게 아니라 여기는 이제 이 부분은 경계가 아니라 이 안쪽에 색상의 설정을 제가 표현하고 싶은 거니까 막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해도 되긴 되는데 그러면 느낌이 달라요. 느낌이 달라. 물감을 이렇게 탁탁탁탁 찍어서 칠한 거랑 이렇게 찍찍 긋는 거랑 확실히 나중에 지금 영상에서 좀 멀리 있어서 표현이 안 돼, 잘 안, 확실하게 구분 안 될 수 있는데 가까이서 봤을 때, 그림을 그죠? 가까이서 봤을 때 이 느낌이 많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림을 볼 때 이렇게 세 가지 방법으로 보시는 게 추천합니다. 처음에는 약간 좀 2m, 3m 떨어진 곳에서 이렇게 전체적인 그림을 좀 쭉 보고, 아, 그렇네 하고 또 가까이 가서 한번 보고, 이제 구석구석, 아, 이 작가가 어떻게 표현하고 어떻게 해서 그림을 그렸는지 한번 쭉 보고, 그 다음에 멀리서도 한번 쭉 보고, 아, 그림 좀 작게 한눈에 쫙 보이게. 그래서 세 번으로 나눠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한 번의 첫 번째는 한눈에 쫙 들어오는 크기로 딱 한번 보고, 가까이서 한번 보고, 또 멀리서 한번 보고, 그래서 또 좋으면 또 이렇게 한 번씩 나눠가면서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근데 사실 그렇게까지 이제 그림 막 감상하시는 분 잘 없잖아요. <laughs> 저도 그렇게 이제 잘 안 보는데 가끔 이제 가서 좀, 이 그림 멋지다. 그리고 마음에 드는 그림 있으면은 이렇게 유심히 보거든요. 아, 이렇게 가까이서 보고, 멀리, 가까이서도 보고, 좀 떨어져서도 보고, 멀리서도 보고, 이렇게 세 번씩, 세 번을 3구역 정도 나눠서 계속 그림을 관찰합니다. 그럼 재밌어요. 또 멀리서 봤을 때랑 가까이 봤을 때랑 적당한 거리에서 봤을 때랑 이 그림의 느낌이 다르거든요. 좋은 작품은 가까이서 봐서도 좋고요, 떨어져서도 봐도 좋고, 멀리서 봐도 좀 좋습니다. 멀리서 봤을 때도 생각해서 그리거든요. 자, 자, 원래는 그러나 그림 그리는 시간을 좀 많이 가져보자. 사실은 제가 쓰레기는 주우러 가려고 했는데 날씨가 추워서 안 갔어요. <laughs> 추워서 안 되겠다. 날씨 좀 풀리면 오늘까지 추우니까 오늘까지 참았다가 오늘 그럼 느림의 미학을 먼저 찍고 내일 내일 쓰레기 주우러 가려고 합니다. 아유, 약간 생각이 있어져서 너무 추울까봐. <laughs> 다행입니다. 그냥 막 무식하게 안 하고 좀 생각을 해서 <laughs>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도 좀 떨어져서 보겠습니다. 한 번씩 봐줘야 됩니다. 근데 지금은 아직까지 뭐 멀리서 보고 할 그 정도 단계는 아닌 것 같아요. 약간 지금은 전체적인 녹색의 느낌을 어떤 색으로 잡아줄까를 결정하고 칠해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붓을 좀 너무 작은 거 든 것 같기도 합니다. 조금 큰 붓을 해도 상관없었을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 일단 들었으니까 이걸로 꽃을 보겠습니다. 시작했으니까. 이렇게. 요 지금 파란색 전체적으로 칠해 놓으니까 좀 색상이 산뜻하지 않습니까? 영상에서 보니까 괜찮더라고요, 색상이. 근데 제가 정확하게 구분을 확인을 못했는데 영상에서 아마 좀 더 발색된 파란 느낌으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 다들 명절에 뭐 맛있는 음식 드시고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그러나 있어서 제사 음식을 제사를 안 지내니까 제 집에서는 지냈겠죠. 근데 제사 음식은 맛을 못 봤는데 어제였나? 그저께 작가 친구들이 놀러 온다고 하는 거예요. 아, 그래 놀러 와라. 그래서 놀러 와서 같이 저녁 먹었는데 그때 떡국도 끓여 먹고 제가 떡국 끓여주고 친구들은 자기 제사 음식이랑 과일을 좀 갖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좀 나눠 먹었습니다. <laughs> 근데 오랜만에 만나서 수다만 떨고, <laughs> 예전에는 모여서 막 수채화 모임을 했었거든요. 수채화 그림 많이 그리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이제 잘 안 하네요. 와서 모여서 그냥 가끔 만나서 아주 가끔, 진짜 아주 가끔 만나서 그냥 그간 있었던 일을 얘기하고 수다만 떨다가 헤어집니다.
<laughs> 그전엔 잘했는데 그 작가 친구 중에 한 분이 결혼을 했어. 결혼한 다음에 애를 놓으니까 그 다음부터 수채화 모음을 하기 힘들더라고요. 애기 때문에. <laughs> 애기 본다고 해요. 힘들어서 그림을 안 그리더라고요. <laughs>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올겨울이 유독 춥네요. 춥지만 겨울은 그죠? 원래 겨울은 춥지 않습니까? 더 많이 기온이 떨어져서 조금 불편한 상황이 많지만 그래도 마음이라도 좀 따뜻한 겨울을 보냈으면 좋겠어요. 추운데 그죠? 마음까지 막 서글프면은 사는 게 너무 고되지 않겠습니까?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좀 편안하고 따뜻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따뜻한 커피 한잔 하시면서. 아우, 식었다 식었어. <laughs> 날씨가 추우니까 차가 빨리 식습니다. 아유, 안타까워라. 따뜻한 음식을 먹어요, 그죠? 따뜻한 음식 좀 챙겨 드시고. 저도 그림 그리기 전에 뭐 좀 간식 좀 먹고 왔습니다. 제가 그림 그리면 항상 말하면서 그림 그리면은 허기짐을 많이 느껴서 좀 먹고 왔습니다. <laughs> 철저히 철저히 나름. 자, 좋습니다. 요 느낌 좋거든요, 지금. 제가 사실 뭐 촬영할 때는 그림을 많이 그리지 않지만 촬영 이제 끝난 다음에 제가 계속 그림을 그리거든요. 그걸 이제 다 찍지 않을 뿐인데 다 찍기에는 너무 이제 지루하죠. 계속 이제 말하면서 수다 떨면서 그림 그리는 거 보는데 지금 제가 여기 지금 한 10분 정도 촬영하면서 여기서 여기까지 칠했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색상을 하나, 둘, 세 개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렇게 세 번을 작업하겠다는 겁니다. 다른 색상으로 또 칠해주고 또 칠해주고. 지겨워, 지겨워. 그림 그리는 건 사실 좀 지겹습니다. 약간 뭐 색칠을 막 팍팍팍 하고 그럴 때는 좀 재밌는데, 요렇게 좀 붓자국을 좀 많이 표현하고 싶은 작업을 할 때는 조금 지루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붓 크기에 따라 달라질 텐데 제가 좀 작은 붓을 선택해서 좀 더 시간이 더 오래 걸리겠죠. 근데 저 요 지금 요게는 요 크기가 지금 해보니까 적당한 것 같습니다. 너무 큰 붓에 되면은 이렇게 많이 칠할 수는 있는데 좀 더 투박해지거든요. 이렇게 하면 좀 더 분포가 작고 섬세하게 요렇게 제가 원하는 느낌대로 다 이렇게 다다다다다다 두드려 줄 수 있어요. 친구들이랑 가족이 연락해서 설에 안 오냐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안 간다고. <laughs> 나중에 갈 거라고. 지금 생각해보니까 날씨가 좀 막, 여기 통영이 추우면 위에는 더 추울 거 아니에요. 그래서, 가지 말고 좀 날 좀 풀리면 갈까, 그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막 통영이 타 지역에 추울 때가 많이 춥더라고요. <laughs> 통영이 남해라서 따뜻하긴 따뜻합니다. 그런 좋은 점이 있죠. 햇살 나면 그래도 좀 괜찮습니다. 바람 좀 안 불고. 약간 여기는, 이 안쪽에는 약간 좀 거친 느낌을 좀 많이 표현하고 싶어서 제가 물감도 많이 묻히고 연하게 해서 칠하지 않고 그냥 본색 그대로 계속 칠하고 있는 중입니다. 계속 아마 이런 작업을 제가 원하는 색상이 느낌이 날 때까지 계속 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한동안 또 처음에 밑그림 그리고 색칠할 때만 팍팍팍 색칠 이렇게 팍팍팍 할 때만 좀 재밌었고, 그 이후로는 계속 이런 느낌이에요. 계속 이런 게 반복하는 거예요. 반복. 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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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 계속 이제 붓질을 하는 거죠. 어제는 사람들 좀 다녔는데 오늘은 좀 많이 조용하네요. 오늘이 수요일인데 설 연휴가 끝나서 그런지 좀 조용합니다. 월요일, 화요일에는 사람들이 좀 제법 다녔는데 오늘 되니까 많이 또 확 조용해집니다. 여느 평일과 다름없는 그런 하루인 것 같습니다. 오후에 느긋함을 즐기면서 그러나 지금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괜찮다. 느낌 좋네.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칠해주고. 완벽하게 제가 정확하게 지금 색칠을 하는 건 아닌데 그냥 전체적 느낌 나도록 벗어나는 거 상관없이 그냥 경계만 좀 잡아주려고 합니다. 경계, 색상의 경계만. 어디까지 칠할지는 정해 놓았지만 정확하게 칠하려고 하는 건 아니거든요. 지금 제가 하는 거는 그냥 두리뭉실하게 아 대충 여기까지만 내가 이 색을 쓰겠다 생각하고 지금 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요거 해서 좀 섞어 줄 거고, 이따가 색상 나머지 할 때. 지금 제가 촬영하면서는 아마 힘들지 않나 싶습니다. 촬영할 때는 제 생각인데 지금 한 여기까지만 칠하고 아마 오늘 요거 <laughs> 제가 그만두지 싶습니다. 이미 많이 찍었다. 그림 나머지는 그러나 혼자서 열심히 그려라. 딴짓 하지 말고 <laughs> 딴짓 좀 그만하고. 왜 오랜만에 제가 친구를 만났는데, 작가 동료를 만났는데, 그날이 이제 월요일이었어요. 월요일날. 근데 월요일날 또 가게에 사람이 많아서 그런지 저녁에 이제 좀 피곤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기분이 재밌긴 재밌었는데 조금 피곤해서 그만 다른 날들보다 좀 더 신나게 못 놀았던 것 같습니다. 신나게 얘기를 못했습니다. 조금 피곤하더라고요. 사람들이 그날 좀 많이 왔다 가서 그런지 조금 피곤했습니다. 제가 워낙 이제 제가 혼자 있고 그냥 조용히 있는 걸 좋아하는데 사실 장사 체질 아닙니다. 사람들 막 만나고 막 부딪히고 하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막 그 몸에 힘이 좀 빠지는 것 같거든요. 저 사람 많은 데 가고 사람들하고 많이 얘기하고 부딪히면은 뭐 몸에 힘이 빠지는 것 같아서 막 좋아하지 않습니다. 장사 체질 아닙니다. 근데 어쩔 수 없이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약간 뭐 그렇다고 제가 손님 응대를 막 친절하게 하고 뭐 서비스 업종처럼 싹싹하게 하지 않아서 괜찮으니까 제가 할만해서 하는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그만뒀지 않나 싶습니다. <laughs> 먹고 사는 거, 다른 먹고 살 거를 아마 제가 찾았을 것 같습니다. 요일 말고 다른 걸로.
네, 지금은 딱 좋습니다. 요 정도만 딱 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막 손님하고 막 얘기를 많이 하지 않고 그냥 적당히 응대만 좀 해주고, 궁금한 거 있으면 그냥 물어보면 간단하게 대답해주고, 딱 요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이 막 예를 들어서 뭐 음식점이나 뭐 이렇게 서비스를 좀 더 친절하게 해줘야 하는 그런 업종이었으면 좀 힘들었지 않나 싶습니다. 다행입니다. 다행. 그렇게 생각하면 참, 가끔 제가 이렇게 뭐 엄청난 건 아니지만 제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사는 게 참 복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다고 뭐 제가 뭐 다 좋은 건 아닙니다. <laughs> 그냥 그 와중에서 그래도 이건 좋다, 좋다고 생각하고 안 좋거나 뭐 나쁜 일 있으면은 그냥 좀, 아, 그래, 잊어버리거나 아예 거기에 대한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생각해봤자 바뀌는 게 없는 것 같아서 차라리 다른 생각하고 기분 좋게 하루하루를 사는 게 더 제 인생을 윤택하고 행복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아, 그러나, 야, 붓질이, 야, 좀 빠르다. 손놀림이 좀 괜찮다. <laughs> 이 정도면 속도가 괜찮습니다. 제가 말하면서 하는데도 이 박자를 그냥 다다다다 해갖고 바다다다다 그냥 한 8분의 6박자 정도로 <laughs> 다다다다 열심히 지금 두드리고 있어요. 다다다다다다다다. 손이 안 보이는데 손이 안 보여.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열심히 하면 안 되는데, 제가 지금 촬영한다고 엄청 빨리 하는 것 같아요. 혼자 했으면은 촬영 안 하고 그냥 혼자 칠하고 있으면 이렇게 했을 거예요. 딱 보면서, 딱 보면서 그냥 딱 보면서 다다다다다 막 이렇게 바바바바바 안 나가고 한 구역부터 그냥 조지는 거예요. 다 그냥 보면서 자세히 보면서 다 조질 텐데, 지금은 제가 촬영한다고 조금이라도 더 그리자, 촬영하는 동안. <laughs> 그래서 붓질하는 템포가 박자가 다다다다 좀 빠릅니다. <laughs> 그래도 진짜 얼마 못 그렸죠, 진짜. 여기 지금 요만큼 했습니다. 생각보다 이 그림 그리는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제가 계산해보고 보니까.
근데 뭐 어떤 일이든 그죠. 뭐 빨리 하고 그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빨리 할 수 있는 일은 뭐 기계나 그런 거나 가능하고, 사람이 하는 거는 어느 정도 일정적인 시간과 속도가 필요하지 않나. 막 빨리 할 수도 있겠지만 그 대신 이제 정교하지 못하고 투박해지고, 그죠. 마무리가 안 좋아지지 않겠습니까? 빨리빨리 하면은. 근데 또 직장인들은 또 안 그렇잖아. 직장 다닐 때는 진짜, 제가 성격이 느긋한데 직장 다닐 때 일을 그렇게 빨리빨리 하라고 해서 좀 힘들었습니다. 빨리빨리 못 하겠더라고요. 근데 일을 못한 건 아니었는데, 좀 꼼꼼하게 이제 다 해서 마무리하고 싶은데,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야, 해, 빨리. <laughs> 야, 뭐해? 그러면서, <laughs> 아직 그것밖에 못했냐? <laughs> 최대한 이제 거기에 맞춰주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직장인 때는. 근데 지금은 뭐 그렇게 맞춰가면서 일정을 제가 누구한테 맞춰가면서 일할 게 아니니까, 그것도 또 좋네. <laughs> 그것도 좋네. 느긋하게 할 수 있다. 자, 이 정도 뭐 했으면은, 제가 촬영하면서 그리기에 시간 충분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나머지 부분은 요 물감 3개를 가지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삭삭삭 좀 칠해놓고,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달라진 그림을 보여줄 수 있게 제가 조금 더 그려놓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오늘도 좀 하고 내일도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 안쪽 물감을 좀 충분히 좀 말리고, 그 다음에 또 바깥쪽 하고, 제가 왜 안쪽 바깥쪽을 나눠서 하냐면 물감 마르는 시간을 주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잘 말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안쪽 바깥쪽 안쪽 바깥쪽 이렇게 한동안 하다가 어느 순간부터는 이제 바깥쪽만 쭉 그리고, 그걸 다 완성하면 또 안쪽만 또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바깥쪽 안쪽을 전체적으로 잡아가면서 그림을 그릴 것 같습니다. 항상 그렇게 했거든요. <laughs> 그림을 한 개만 그려서 좀 물감 마르는 시간을 제가 오래 잡아두고 있는데, 다른 걸 또 한번 그려볼까. 맨날 생각만 하고 말만 하고 실천은 안 하고. 그래서 뭐 이거라도 해놓은 거라도 열심히 부지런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래 그러나 목표는 이 그림을 꼭 완성해보자. 더 나아가서 이 그림을 완성하고 새로운 그림을 또 시작해보자.
23년도에 그림 그리는 재미를 좀 더 붙여보자. 게임도 하고 그림도 그리고 취미생활을 같이 좀 이어가 나가자. 한 곳에만 몰빵하지 말고. <laughs> 네, 좋습니다. 이 정도 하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가 뭐 많이 뜰 때는 30분도 했는데 지금이 딱 좋은 것 같아요. 제가 한 느림의 미학은 제가 하니까 기분이 좋아서 계속 찍고 있더라고요. 말을 자꾸 하고 싶어. 그림을 그리면서 기분이 조금 좋아지나 봐요. 이 정도 하면은 딱 좋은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제가 오늘 오후 시간은 활용해서 살살 그려보겠습니다. 즐거운 설 연휴를 보냈기를 바라고, 날씨가 춥습니다. 몸 잘 챙기고 감기 조심, 코로나 조심하시고, 자, 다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히 가세요.